네.
오늘의 먼저 라인업이랑 이제 궁금해하시는 선발 투수부터 소개를 좀 드릴게요. 1번 타자가 이제 중견수 김민혁, 2번 1루수 오태곤, 3번 지명타자 강백호, 4번 3루수 황재균, 5번 좌익수 로하스, 6번 2루수 박승욱, 7번 우익수 배정대, 8번 포수 강현우, 9번 유격수 천성호. 이제 선발 투수가 데스파니에 이번에 이제 새롭게 온 외국인 선수인데 오늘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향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 근데 바람이 또 저번 경기와 마찬가지로 좀 많이 붑니다. 이번에는 우측으로 많이 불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MLB에서 이제 출전 경험이 있는 선수고, 일단은 지금 국적 자체는 지금 이제 쿠바에서 태어난 선수입니다. 그래서 MLB에서 경력인데 이제 사실 마이너 기록이 좀 더 많은 선수이고요. 조금 독특한
이 방송을 뭐 누가
일종의 장점인데요. 지금 이제 말씀드리는 순간에는 2번 타자 김태진 선수가 삼진으로 투아웃이 됐습니다. 지금 심판을 봐주시고 있기 때문에 똑같이 자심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과연 이제 심판들이 지적을 할지 이렇게 이런 것도 좀
네, 그것도 네, 맞습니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이제 마지막 볼을 슬라이더 궤적으로 보이거든요. 슬라이더성으로 이제 내야 땅볼로 잡아내면 3자범퇴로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본 느낀 점은 공 빼는 속도, 그 송구, 2루를 송구하는 게 아주
그렇죠. 네. 바람이 많이 불어요 지금.
네, 바람이, 배정대 선수가
네. 아, 네. 잘 봤습니다. 네. 배정대 선수는 수비 이제 판단 능력은 이제 리그 거의 정상급 수준이어서 우측으로 가면은 뭐 팬 여러분들도 뭐 아웃이 된다고 이런 생각을 하시고 편안하게 중계를 지켜봐도 <laughs> 괜찮겠습니다. 네.
그래도 바람 이렇게 많이 불면 어렵죠?
그렇죠. 어렵죠. 네. 만들어가면서 수고를 해야죠. 그렇죠.
골 보면서 1루수가 직접 투아웃.
지금 같은 이제 플레이가 캠프 기간 때 가장 많이 하는 투수들과 이제 내야수의 호흡인데요. 슬라이더. 네. 네.
그러네요. 지금 타이밍이 정말 맞았어요.
오태곤 선수가 지금 첫 바운드를 빠르게 캐치하면서 전진하면서 이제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는 박세진 선수가 그나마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무리 캠프부터 엄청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마무리 캠프 때부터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컨디션 좋은 걸로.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트레이닝 코치님들이 이제 조금 더 부지런하시네요.
<laughs> 예, 그렇죠.
지금 5시 반인데
네.
주현 선수 투수 땅볼, 이런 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투수들이 하는 디펜스 훈련.
나이스 체인지업이죠. 네.
체인지업이 지금 황정현 선수가 잡고 1루에
그렇죠. 네. 오늘은 수비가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깔끔합니다. 네.
이상동 선수도 지난 저희가 중계 방송 했던 경기에서도 피칭을 했었는데 전에 봤던 그렇게 극단적으로 이 투구폼을 바꾸고 뭐 타이밍을 뺏는 동작을 많이 볼 수는 없었는데 어떤 연습 경기이기 때문에 1이닝만 예정된 1이닝만 지금 소화를 하고 피칭에 대한 내용을 황정현 선수랑 얘기를 쭉.
그렇죠.
여유가 있었죠.
네. 뭐 주자가 슬라이딩 하기도 전에 좀 공이 도착한, 네, 좀 과하게 표현을 하자면,
지금도
지금은 유리한 카운트에서 체인지업을 구사해서 2루 땅볼을 만들어냈습니다. 여유롭게 자신의 투구를 할 수 있는 이제 만들어진 과정입니다. 이제 초구 이제 몸쪽으로 코스가 로케이션 되는데요.
어려운 타구예요.
바람이, 예,
우태훈 선수가 잘 잡았어요.
들이 많아서 상대팀이랑 되게 까다로울 것 같아요. 네. 이 무브먼트가 보여요. 네.
이건 아깝네요. 지금은 슬라이더인가요? 보통 숙소로 가면 이제 자기가 던졌던 영상 비디오 다시 보고 또 코치님이랑 또 상의도 하고. 지금 강백호 선수가 3루수랑 3루 공간이 넓은 사이로 2루타를 지금 만들어냈습니다.
네. 오늘 경기의 첫 번째 안타를 이제 생산했습니다.
네, 가운데로 오면 올수록 이제 강한 타자들은 잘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 비껴 맞았고요.
네.
좀 까다로운데 공격수가 잘 잡아냈습니다.
지금도
아깝네요 이거는. 네, 저희 깜짝 손님이 도착을 했습니다. 손동현 선수고요. 손동현 선수.
직구 다음 구종은 뭐 전력 노출이 될 수 있으니까 비밀 하시고, 네.
아, 네.
어떤 것만 하고 있다고, 네.
네.
열심히 구종 개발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알테오 선수가 친 타구가 정말 바람에 넘어갔어요. 배정대 선수가 자리를 지키고 있었는데 그냥 넘어갔네요.
혹시 우리 팬분들께서 손동현 선수 근데 지금도 많이 예뻐해주셔서, 네.
예뻐해 주니까. 아, 예뻐해 주는데 그래도.
자기의 구종 개발과 이제, 나이스. 네.
슬라이더 같은데요?
네. 네.
전성훈 선수, 네, 나이스 수비입니다.
나이스. 네.
조용호 선수가 교체가 됐습니다.
역시 우리 이제 나이스 피칭입니다. 네.
오창민 선수도 이제 약한 타구를 이제 만들어내면서 네, 이닝이 교체가 되고 kt wiz 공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과 싸우고 추위와 싸우고 네, 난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네, 종이도 날리고 또
네.
네.
<laughs> 네. 나이스 배팅.
나이스 배팅.
네.
아주 깔끔하게 우전 안타 만들어냈습니다. 아주 야구를 사랑하시고.
네.
아깝네요. 이거 조금 낮아 보였는데.
좋은 볼 던졌어요, 지금 구창모 선수가. 네.
볼 자체 좋긴 정말 좋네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나이스 배팅.
약간 톡 빼는 듯한 느낌이었는데요.
그렇죠.
지금
슬라이더 같은데 구종이 직구는 계속 타이밍 늦었지만 이제 변화구를 끝까지 컨택을 하면서 이제 좌측 앞에 이제 안타를 만들었습니다. Good shot.
점수가 나겠네. 끝까지 가겠네요.
네. Good shot, good shot, 오태곤.
네, 일단 두 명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일단 2루타고요.
네.
지금 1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홈으로 득점에 성공을 해서 오태곤 선수가 아주 시원하게 아주 좋은 타격을 좌중간을 완전 끝까지 갔거든요.
네.
네, 타석에는 김민혁 선수입니다.
자. 아쉬워.
아깝네요. 슬라이더가 들어와서 삼진으로 이닝 마무리 되었습니다.
네, 조금 멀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구창모 선수의 이 투구 폼에서 이제 각이 상당히 왼손 타자한테 멀게 느껴지거든요. 네.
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라서요.
그렇죠.
시즌에 이제 아주 오랜만에 김민 선수의 모습도 시즌 때
네. 좋습니다.
네, 라이트
지금 해가 가렸는데, 네, 안정적으로, 네.
조성구 선수가 또 그런 경기에 대한 심판도 겸해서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파견이 되죠. 네. 지금 좀 어렵거든요.
애매한 타구에
네, 아이고.
글러브에 들어갔다가 지금 빠져나오는 타구인데 이게 바람이 지금 <laughs> 장난이 아니라서.
그렇죠. 근데 네, 첫발 스타트부터 조금 불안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근데 햇빛도 또 들어갔을 수도 있어서 좀 이제 이런 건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쉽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뛸 수도 있어요. 강인호 선수 준비해야 돼요. 네. 아, 이거는 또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또 바람 타고
이거는 잘 쳤네요. <laughs> 나이스 배팅이네, 나이스 배팅.
김태진 선수가 우리 상대로 홈런을 잘 치네요.
네. 저도 언론을 통해서 김태진 선수에 대한 정보를 좀 보니까 장타에 대한 봉인 해제가 됐다 하더라고요. 배트를 원래 짧게 잡고 쳤는데, 네.
투구가 굉장히 좀 작은.
그렇죠. 네.
아, 나이스 볼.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변화구를 써주니까 직구가 이제 체감적으로 빠르게 느껴지는 이제 looking 삼진을 잡는 모습이 발생되는데, 이창진 선수 변화구도 계속 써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네. 아, 나이스 볼. 네. 아, 나이스 볼. 네.
아, 나이스 볼. 헛스윙으로 이닝 종료됐습니다. 깜짝 손님이 왔어요.
깜짝 손님 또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일단은 소개를 해주시죠.
이게 아무래도 조장이다 보니까 좀 투수를 대표해서 하는 직책이다 보니까 좀 더 모범적으로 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너무
지금 작년에 좀 아팠던
좀 열심히 만들어서 한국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네. 뭐 올 시즌 작년에 못 이뤘던 이제 5강 진출 올해 제가 할 수 있게 열심히 또 투수들 잘 이끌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간에 합류해서 엄청 큰 힘이 됐겠지만 지금은
그렇죠. 네. 아, 지금은 박민우 선수가 대타로 나왔는데, 네, 깔끔하게 이제 체인지업을, 예, 잘 쳤습니다.
투수 옆으로. 네.
네. 슬라이더. 네.
아, 조금 애매한데,
조용 선수, 네, 좋아요. 네. 어우, 네.
내려가네요.
깔끔하게 좋은 타구를 만들어냈어요. 근데 그 흐름이 계속 이어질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선수들이 제일 많이 속상해합니다.
그렇죠.
아이고, 아이고, 콜.
네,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이게
들은 한국에서 이제 KBO 파견된 겁니다. 아까 한 5회쯤에 말씀드렸죠? 네.
네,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이 전지훈련장에 이제 KBO 심판, KB리그 심판들이 파견이 돼서 이 경기 감각도 익히고 뭐 이제 투구를 계속 보는 훈련들도 합니다.
네. 타면 쳤으면 좋겠어요. 포볼 나가서 지금 시즌이 아니니까. 그렇죠. 네, 네.
나이스 배팅.
잘 치네요.
지금 2루 주자가 홈인을 했고요. 천성호 선수는 네, 우익수 옆으로 가는 안타. 그래서 1루로 출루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스코어는 지금 3대3이 됐습니다.
아, 직구에 대한 반응 좋네요.
아, 나이스 타이밍이네요.
네.
네, 투수 옆으로 빠지는
조금 늦었지만, 네.
안타로 오태곤 선수가 1루에 출루했습니다.
그렇죠. 아, 이런 거 참 좋네요. 작전.
못 던졌어요.
네.
오, 볼 빠졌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무사히 지금 주자 3루까지 지금. 네, 김민혁 선수가 아주 침착하게 볼넷으로 출루해서 지금 선수의 타격폼 변화도 한번 유심히 보시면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타구를 잡았습니다. 네.
지금은 타격을 했으나 내야 플라이, 3루수 플라이로 원아웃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외야로 플라이를 뛰었고 3루주자 뛰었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네.
네, 스코어는 이제 4대3 역전이 됐습니다. 또 오태곤 선수가 안타로 선두타자로 나오면서 출루를 하고 그게 이제 2루가 되고 3루가 돼서 하는 게 아주
그렇죠. 그 무엇보다, 네, 무엇보다
주요가 됐습니다. 정말 너무 춥습니다.
하면서 던지는 것 같아요. 날씨도 좀 상당히 춥고.
지금 체인지업 같은 슬라이더예요?
슬라이더 같은데요. 네, 저는 선수로서의 하준호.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잘 친 타구 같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그렇죠. 역시 박민 선수는 뭐 컨택 능력이 우수하네요. 그죠? 아,
배정민 선수 잘 따라갔고 잡았고요.
네, 네,
2루 주자는 태그업해서 이제 3루까지.
네.
좀 느린 바운드에 타구 하준호 선수를 끝까지 다 던지게 할 볼입니다.
오케이.
3아웃 우익수 정면으로 가는 플라이볼 처리하면서 9회 초 NC 다이노스 공격이 끝났습니다.
지금 오전 7시 33분. 네.
이제 출근들 많이. 오, 네, 투구에 맞아갖고요. 1루로 출루하게 됐고, 지금 트레이너가 나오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아하. 방금 잘 쳤는데 좌익수가 다이빙 캐치하면서 안타를 하나 뺏겼네요. 아, 강민 선수가 수비를 잘해줬네요. 지금 2루수 땅볼로 고태훈 선수가 이제 아웃이 되면서 오늘 연습 경기의 모든 이닝 공격과 수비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뭐 초반에 던진 투수들이 뭐 나름 스프링 캠프 때 준비된 모습을 잘 보여줬고요. 초반에는 에러가 덜 발생하면서 좋은 경기의 흐름을 보였는데 후반에 좀 중요할 때 내야에서 에러가 발생되면서 실점하는 것이 좀 아쉬웠습니다. 근데 지난 경기보다는 많이 실책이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이런 부분은 좀 더 보완하면서 마지막 스프링 캠프 연습 때까지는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게 이런 훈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음 경기는 이제 내일 모레 금요일 이제 똑같이 5시 한국 시간으로 새벽 5시에 시작될 예정이고요.
네.
그때는 이제 NC 다이노스가 아니라 SK 와이번스와 연습 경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우, 추워. 이제
네, 그래서 저희도 오늘도 역시 부족했던 걸 좀 더 보완해서 27일 날 다시 뵙는 거, 한국 시간으로는 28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또 저희는 또 가서 또 개인 업무를 또 하고 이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